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남성분들께서는 수용성 마사지 젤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꽤 있을 것 같아요. 맨손으로 마사지를 하면 피부 까짐, 트러블 발생 및 2차 감염의 원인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M존 케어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런 M존 케어가 필요하신 분들께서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만한 제품이 있어서 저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준비한 오늘의 리뷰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 제품 바로 DDR 두낫디스터브젤 제품이에요. 이게 국내에서 자체 개발을 한 제품으로 15년차의 국내 연구팀이 자신감 회복에 최적화된 수용성 젤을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이 제품은 수용성 젤의 특징을 강화를 한 제품으로 적은 양만을 사용을 하더라도 산뜻하게 사용이 가능하면서도 지속성이 되게 뛰어나다고 해요. 남성에게 도움이 되는 혈행 개선 및 피부관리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혈관 이완 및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는 L-아르기닌, 운동능력 향상 및 피부 보호에 도움을 주는 마카 추출물, 야간문이라고 하면서 소염 및 혈관 건강 개선에 도움을 줄 수가 있는 비수리 추출물, 피부 탄력 유지 및 피부 재생, 트러블 진정에 도움을 주는 달팽이 점액 여과물, 피부의 수분 강화에 도움을 주는 부활초 추출물이 함유가 되어 있다고 해요. 피부 까짐 방지 효과, 피부 보습 개선 효과, 피부 염증 개선 효과를 줄 수가 있는 데다가 피부 자극 테스트까지도 완료를 한 제품으로 글리세린이나 실리콘, 인공 향료와 인공 색소가 함유가 되지 않은 제품이라서 안심을 하고 사용을 해줄 수 있는 제품이고요. 그럼 저도 이 DDR 두낫디스터브젤 제품 바로 한번 제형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손을 깨끗하게 씻어주신 뒤에 용기 캡을 이렇게 열어주세요. 이렇게 500원 정도의 크기를 양손에 덜어주신 뒤에 중요 부위에 발라주신 후에 사용을 해주실 거예요. 딱 동전만큼 사용을 하더라도 끝까지 유지가 될 수 있는 지속력을 가지고 있어서 이거 되게 경제적으로 되게 좋더라고요. 사용을 했을 때 기분 나쁘게 끈적끈적해진다던가 거미줄처럼 뭔가 생긴다 하거나 하지도 않고 뻑뻑해지는 느낌도 없이 계속 수분감이 있게 마무리가 되는 게 되게 마음에 드는 제형이었고요. 이게 씻을 때도 아무래도 보통의 마사지 젤 같은 경우에는 미끌미끌한 질감의 실리콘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아무리 씻어도 씻은 것 같지가 않은 불쾌함이 생기게 되기 마련인데, 이 DND 젤 같은 경우에는 씻는 순간에 되게 바로 산뜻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세정력이 되게 너무 좋더라고요. 여성에게 유해 성분으로 지정이 된 글리세린과 실리콘, 미네랄 오일, 향료가 첨가가 돼 있지 않아서 여성분들께서도 사용을 해도 되는 제품이라고 해요. 20, 30대를 기준으로 주 3, 4회 정도 권장을 한다고 하니까 관심이 있는 남성분들께서는 한번 참고를 해보셨으면 좋을 듯 해요. 이 DDR 두낫디스터브젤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제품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